그리고 파라사우롤로푸스도 초록색이죠.
네.
그쵸?
네. 안킬로사우루스는 등이 딱딱해. 단단했대요.
맞았어요.
몸 전체가.
스테고사우루스 같아요.
단단해.
그쵸?
얘는 말랑말랑해. 얘는 단단해.
얘도
걔는 말랑 말랑말랑.
아니구만!
딱딱한데?
가봐.
음.
티라노사우루스는 딱딱하죠.
얘는 알로사우루스 아니야?
네.
아, 티라노사우루스구나. 아, 얘는 뭐니?
네, 이 티라노사우루스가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초록색이 돼버렸어요.
그렇군요.
근데 브라키오사우루스 봐요.
네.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아기 브라키오사우루스 나왔어요.
음.
근데 아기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목이 짧죠.
네.
그쵸?
네.
근데 브라키오사우루스, 엄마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목이 길어요. 그다음에 트리케라톱스는 육식적이 아니라 트리케라톱스는 아까 배웠어요. 어디 보이나요?
여기요.
맞았어요. 트리케라톱스와 브라키오사우루스는 그렇죠. 근데 이 티라노사우루스가 가다가 그만 이렇게 되고 말았어요. 쥐라기 한번 볼게요. 쥐라기를 딜로포사우루스가 있어요. 딜로포사우루스는 목이 조금 길어요.
네. 음.
알로사우루스는 티라노사우루스 같죠?
네.
알로사우루스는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되고 알로사우루스는 이빨이 엄청 위험해요.
네.
근데 티라노사우루스는 이빨 알로사우루스보다 이빨이 더 그런 거예요. 얘는
날카롭구나.
단단해요.
음. 어우, 공룡 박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얘는 말랑말랑, 얘는 딱딱딱딱. 그쵸?
네. 쉬하고 오시는 건 어때요? 안절부절 그만하시고요.
아니요, 공룡을 찾는 거예요.
빵구 붕붕.